Two person.
Uh, sorry, only take out, no dine.
아, no, no take out.
Yeah, uh, only take out.
아, 아, only take out. 아, 예, 예.
Yes, you can go to a Shinsa store.
아, 아, 오케이, thank you.
It's, it's here, first, first floor, right?
어.
Shinsa store.
아, 오케이, thank you.
Yes, go to two minutes.
오케이, two minutes, thank you. 예. 이제 먹는 매장은 여기.
타이페이 딘타이펑 일 호점을 가고 있는데요. 테이크아웃 전용 매장이 있고 그 길 건너편에 오리지널 딘타이펑 일 호점이 있습니다.
사십오 분 정도 기다리는 거야? 오케이. 메뉴판을 큐알을 찍어서
큐알코드를 찍으면 한글 메뉴판이 나옵니다. 주문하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대만은 음주 문화가 발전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전문 맥주다.
유일한 맥주는 타이완 비어입니다.
타이완 돼지고기 탕면 국물 먼저.
돈가스 같은 고기가 토핑된 탕면입니다.
돈가스 고기가. 고기 맛있는데? 아, 국물 진짜 맛있다.
국물이 깔끔하면서 시원한 게 아주 좋았습니다.
음. 이 대만식 오이지라고 생각하면 되나? 오이지와 별반 차이는 없어.
자,
아니야, 안, 안 짜. 얘도 먹는 것 같은데? 음. 음.
고소하고 바삭하고 육즙이 한가득 딤섬의 원조 딘타이펑입니다. 딘타이펑의 시그니처 샤오롱바오입니다.
육즙.
메인 도시답게 타이중보다 가격이 비싼 것은 좀 아쉬웠습니다.
오늘 여기
한국인들이 사랑하는 타이페이 최고의 맛집입니다.
진천미. 다른 사람들하고 그냥 막 합석해서 앉는 자리예요. 뭐 예전에 마카오 갔을 때도 좀 그랬는데 이게 중국은 이렇게 먹더라고요. 문화가 그냥. 소스 같은 건 없어?
이거 이거 소금 찍어.
음. 음. 맛있는데? 치면은 네이버에서 시먼딩 맛집 딱 치면은 일파따로 나오는 데래 가지고 한국인들만 오는 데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차 한국인이야. 아빠도 맛있겠다. 이야.
마파두부가 별로 맵지 않았고요. 흰밥이랑 궁합이 아주 잘 맞았습니다.
맥주 한 병 더 주문했습니다. 음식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갈비. 음. 조개탕이지? 다 나왔다, 메뉴 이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시먼딩 진천미였습니다.
대기 지금 한 열두 시 정도 됐는데 한 이십 분 정도 대기해야 된대요.
평일에도 대기가 기본인 이곳은 타이페이 융캉제 카오치입니다.
뭐 메뉴에 다 한글이 있어가지고 주문하는 거는 어렵지 않겠네요. 물이라는 게 없어요. 항상 이렇게 차, 차가 나와요. 차가. 티, 티 문화. 맛있어요. 다 향도 좋고. 첫 번째 메뉴는 볶음밥입니다. 무슨 그냥 게살 볶음밥이야? 계란 볶음밥? 근데 우리나라에 잘하는 중화요리집에서 하는 맛하고 <laughs> 비슷하네. <laughs> 맛있어. 식도락 여행의 끝판왕 타이베이 동파육과 호빵 모든 메뉴가 다 나왔습니다. 아, 진짜 얼마나 익혔는지 너무 부들부들해 고기가. 오, 고추는 싫어하시면 안 넣으시면 되고 이렇게 한 쌈에서 샌드위치 만들어 먹는 거예요. 이렇게. 진짜 맛있어요. 와, 고기를 얼마나 삶았는지 고기 진짜 부들부들하고 입에서 녹아요, 녹아 진짜. 오, 맛있다. 아, 여기가 그 딤섬 맛집 심원춘이거든요. 근데 지금 왔는데 어, 다섯 시까지 브레이크 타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섯 시에 일, 일바로 들어가서 먹으려고 조금 기다려 보려고요. 여기, 여기 그건 것 같아. 맞아, 그거야. 오케이. 여기가 이게 칠십 년 전통의 심원춘이라는 곳입니다. 심원춘. 이분, 이분이 사장님이신가 봐. 미슐린 맛집. 이게 옛날 가게 사진인가 보다. 이렇게 하시는 거구나. 이게, 이게 되게 유명하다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주방에서 이렇게 작업하시는 게, 아, 준다고 그러더라고. 한 시간 반. 첫 번째 요리 우육면 같은 건, 이게 우육면이지?
어, 진한 돼지국물 육수에 어, 새우가 들어간 어, 아주 국물이 시원한 탕면입니다.
두 번째 요리 돼지갈비지?
어, 고수가 있어가지고 원치 않, 않으시는 분들은 고수 빼달라고 해야 될 것 같아.
어, 이것은 칠리 소스에 돼지 뼈가 있는 탕수육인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음식들이 간이 세지가 않습니다. 저는 지금 딤섬 천국에 와 있습니다.
드디어 심원춘의 자랑 샤오롱바오. 오,
샤오롱바오가 여덟 피스가 나오는데요. 확실히 타이베이에 비하면은 물가가 저렴한 것 같습니다.
아, 육즙 봐. 음.
어, 한국에도 수준급의 딤섬집이 많이 있지만, 어, 현지에서 먹는 그 맛은 또 다릅니다.
이거는 무슨 서비스라고 갖다 주신 거예요. 우리 메뉴를 세 개를 시켜서 주신 게 아닐까 싶은데, 이거 봐서는 아무튼 뭐 우육면이야, 우육면. 우육면은 우육면이야.
삼 층에도 있고.
그러니까 되게 많은데, 훠궈, 훠궈집이 너무 많은데.
아, 대만에 오면은 빠질 수 없는 음식 하나가 훠궈훠궈입니다. 이곳은 소고백화점 십사 층에 위치한 만당홍 훠궈훠궈집입니다.
샤브샤브 먹으러 왔다. 예?
讲，讲，呃呃呃， 对对对对，啊，哦，我这样调高，嗯，就等到滚就可以不用一直搅了。
어, one more, one more. 예. 스시장? 야, 오케이. 아, 아, 아. 오케이.
어, 인당 칠백팔십 대만 달러, 어, 한국 돈으로 삼만 오천 원 정도 하고요.
아, 그냥 비야.
이용시간은 한 시간 삼십 분, 무한리필 훠궈집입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야채 먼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우, 국물 시원한데? 국물 시원해. 수저가 따로 없네. 아, 어우, 죽인다, 죽여. 되게 맵다. 먹을수록 더 매워.
이 홍탕은 마라소스고요.
근데 고기 좀 넣어야겠다.
그리고 이 백탕은 밀크, 우유 소스입니다.
음, 메뉴를 추가했습니다. 아, 한번 가라.
어, 고기 종류는 소고기, 양고기, 그리고 돼지 곱창을 주문할 수 있습니다.
이거 먹으면 스트레스가 풀려. 이 훠궈를 먹으면. 저거, 저거 세 개 있네.
타이중에도 딘타이펑이 유명하다고 해서 가보고 있습니다.
대기가 너무 긴 거 아니야, 이거?
일요일 저녁 시간인데요. 어, 웨이팅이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나오더라고요. 너무 배가 고파서 포기했습니다.
딘타이펑을 한 시간 사십 분을 기다릴 수가 없어서 옆에 백화점의 십삼 층에 있는 브루어리.
미츠코시 백화점에 있는 브루어리 레스토랑입니다.
똑같은 건가? 맛있긴 한데. 추위에 떨었으니까 스프를 마시자. 맛있네.
고기 들었네.
음.
맥주 한 잔에 만 이천 원짜리 맥주. 술값 엄청 비싸. 아, 만 이천 원짜리 맥주. 더 먹기는 힘들 것, 힘들 듯. 아, 물가가 너무 비싸, 대만. 버거도, 버거 하나만 먹어도 배부르겠다. 피시앤칩스랑 버거. 음. 도시락을 하나 구입해 보겠습니다. 먹어야지. 얼마? 백 위안이야?
제일 위에 거 하나 사.
백 위안 거? 오케이, 오케이. This one, yeah, okay.
可以，OK。
아, thank you.
这个还有。
One more, yeah, thank you. 어, 지파이 같은 치킨이 한 조각 들어가 있었고요. 어, 밥이 양도 뭐 꽤 많았습니다. 가격도 적당하고 한 끼 식사로 괜찮았습니다.